안녕하세요. 지금 일요일 오전 7시 한 30분 정도 됐습니다. 다른 식구들은 아직 자고 있어요. 저 어저께 엄마네 김장을 해갖고 김장을 좀 도와드리고 왔는데 김장을 하러 왔습니다. 엄마네로 왔어요. 지금 벌써 누나가 와갖고 지금 도와주고 있는데 지금 몇 통 한 거야, 엄마?
60kg.
30포기? 벌써 많이 했네. 김치통으로 벌써 한 통이 지금 완성이 됐어요. 빨리 이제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겉절이 그리고 이제 배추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. 겉절이 그리고 싸먹으려고 절인 배추를 주셨는데 김치 소를 놓고 왔어요, 어머니 댁에. 그래서 배추에 김치를 싸 먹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어제 집에 오는 길에 생굴 조금 샀고 편육도 좀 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아침 일찍 식사를 저 혼자 좀 조용하게 먹고 싶어갖고 먼저 좀 차렸어요. 이제 좀 먹다가 이제 다른 식구들도 깨워서 이제 같이 먹을까 합니다. 일단 좀 이른 시간이긴 한데 오늘은 처음처럼 비트입니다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그러면 절인 배추에 편육 하나 싸갖고, 김치소를 안 갖고 온 게, 김치소를 넣어야 되는데 김치를 넣게 생겼어요. 그리고 굴, 김치소가 아니기 때문에 고추장을 좀 살짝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초고추장 싸갖고 이번에는 고기 빼고 굴이랑 김치만 좀 넣어서 먹어볼게요.
김장할 때 배추를 미리 소금에 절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숨을 죽여놓는다고 하는데 가져올 때 고춧가루가 좀 많이 묻어있길래 제가 아까 전에 찬물에서 살짝 헹궜거든요. 그랬더니 배추가 살아나고 있어요. 조금 더 아삭아삭해지고 있습니다. 배추가 굉장히 다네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번에는 겉절이랑 고기랑만 한번 먹어볼게요. 먼저 안주 장착을 하고 이번에는 굴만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 생굴을 제가 이 조합 이 조합 해갖고 먹어봤는데 일단 겉절이랑 편 요렇게 딱 두 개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었고, 굴은 아무것도 안 넣고 초장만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배추는 이 배추 소랑 같이 두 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배추 소가 없이 배추 겉절이랑 짝꿍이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대충 이제 조합을 찾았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11월 셋째 주 주말이거든요. 시즌인가 봐요. 이번 주 대부분 김장한다는 가정이 되게 많더라고요. 기가 막히게 서로 약속을 정해놓은 건 아닐 텐데 비슷한 시기에 김장을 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. 엄마가 이번에 30포기를 했대요. 생각보다 금방 끝났습니다, 어제. 물론 엄마가 미리 이제 김치 소를 다 준비해놔갖고 저희는 가서 이제 버무리기만 했는데, 솔직히 김치 소 만드는 게 힘들죠. 김장철이라고 제가 느낀 게 어제 마트를 갔는데 조금 늦게 가긴 했어요. 마트 갔더니 굴, 생굴이 없는 거예요. 매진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할까, 새벽 배송 해갖고 막 알아보고 이제 장바구니까지 다 넣어놨는데 다른 거 보러 왔다가 갑자기 두 개가 뿅 하고 나타났어요. <laughs> 누군가가 들고 왔다가 내려놨는지 잽싸게 두 봉을 들고 왔습니다. 이거는 일부이고 저희 막내가 생굴을 굉장히 좋아해요. 이따가 깨어서 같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배추가 살아난 게 느껴져요. 단단해졌어요. 처음에 꺼냈을 때는 말랑말랑했는데 완전히 땡땡해졌어요. 죽은 배추를 살려버렸어요. 근데 이런 게 한 3배 더 있어요. <laughs> 냉장고에. 걔네는 아직 죽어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입니다. 배추가 굉장히 달아요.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근데 확실히 얘는 너무 살아났다. 사실 요번에 김장을 했기 때문에 수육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제 엄마가 미리 다 수육을 다 해갖고 저희 엄청 많이 먹고 왔거든요. 그래서 또 다음날 오늘 수육을 먹기에는 조금 그래갖고 오늘은 편육으로 대신을 했습니다. 편육이 살짝 간이 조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좀 뭔가 수육이랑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간단하게 먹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잘 어울려요, 김치랑. 저는 원래 편육을 새우젓에 보통 많이 찍어 먹잖아요. 근데 저는 김치랑 많이 먹는데 갓 만든 겉절이랑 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이 겉절이 이거는 참기름 살짝 넣고 다시다 살짝 넣고 볶으면 굉장히 맛있었거든요. 그냥 밥에다 넣고 비벼서도 먹어도 맛있고 고기랑 먹어도 맛있고 날 것의 느낌이 살짝 없어지는, 살짝 쉬어가는 그런 느낌이 오면 다 볶아버릴 생각입니다. 그 전에 다 먹긴 할 것 같습니다. 어우, 굴 너무 맛있다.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640ml 큰 피처입니다. 큰 피처. 이만큼 남았어요. 먹을 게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<laughs> 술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이게 잔이 크다 보니까 술이 엄청 들어가네요. 그래서 저는 요거까지만 마시고 요 남은, 정말 조금 남은 요거는 저희 식구들이랑 같이 불러갖고 먹을까 하고 있습니다. 음식이 좀 많이 남았지만 안주를 많이 먹진 않아요. 저희 식구들 깨워갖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